크나큰입니다.
네, 저희가 이러고 있는 이유는
<laughs> 제가 대신할게요.
자, 앞에 보고 하세요. 앞에 보고.
안 돼.
아, 대신에 빨리.
여러분, 저희가 왜 이러고 있냐면은요.
예.
유진 씨 이제 나와서 우리 이제 자세를 풀까요?
앞에 볼까요?
네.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다국적으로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Guten Tag.
네? 네? 다시.
어디 나라 인사죠?
Guten Tag. 독일어입니다.
네.
네, 아, 독일어.
Guten Tag.
그다음
끝이에요.
สวัสดีครับ.
네, 어디 나라 인사죠?
바로 태국의 태국 말이죠.
네.
大家好. 저는 중국말입니다.
네, Bonsoir Je t'aime.
Bonsoir.
네, 저는 프랑스어로 안녕하세요, 사랑해 라는 말을 해봤어요.
그때 뭐?
아,
はじめまして.
아니.
고구마 맛있대. 하지만 감자가 제일 맛있대.
<laughs> 한국어랑
뭡니까?
뭐야 저거.
일본어 섞은 거잖아요.
뭐야? 개그 욕심이네.
こんばんは.
<laughs>
창피는 우리의 뭐.
네, 일본어였습니다.
네.
예.
아, 여러분, 저희가 왜 오프닝 때 이런 자세를 취했냐면요. 설명해 주시죠.
제가 저희 뮤직비디오 촬영장 그 현장에서 V앱을 했을 때
네.
제가 이벤트를 이 멤버들이랑 상의 없이 의도치 않게 <laughs> 맞추는 사람한테 뭐 드릴게요 라고
네.
맞아.
했어요.
스포했잖아요.
네. <laughs> 근데 그걸 진짜 맞춘 사람이 있더라고요.
난 댓글 보고 알았어요.
제가 확인해 봤는데
대단해요.
아, 진짜 대단하다.
제일 첫 번째로 맞춘 분이 우디.
우디.
우디!
닉네임 우디.
우디!
우디.
네, 근데 닉네임 우디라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제 팬분이 아니더라고요.
우디 씨.
아, 뭐 우리 팬이죠.
그럴 수 있죠.
제 팬분이 아닌데 이제 좀 곤란하게도 제 폴라로이드 사진이
다 크나큰 팬이죠. 아.
아니면 아니 굳이 희준이 사진 찍어서 보내드려도 되잖아요.
<laughs> 네, 이왕 받고 싶은 거 희준이 사진 받고 싶어 하시겠지만 안 돼요. 제 사진 받아야 되고요.
<laughs> 안 된대.
제 사진 받아야 되고요. <laughs> 다시 <laughs> 네, 전 답정남이니까 <laughs> 한 줄 토크방에 그 비밀 댓글로 해서 잠금 누르시고요.
답은 정해져 있었네요.
그 주소, 이름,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폴라로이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잘했어.
우디야 축하해.
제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 사진이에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 사진이에요.
네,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그럼 저희 일단 자리를 이동해 볼까요?
자리로 이동해 봅시다.
네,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네, 앉아볼까요? 어디요?
아니시죠?
나도 틀어야지.
자, 여러분이 기대하시고 기대하시던 질문 답변 시간입니다.
이게 뭘까요?
소통의 끝이죠. 이게 소통의 끝.
여러분이 그렇게 궁금해하시던 질문 답변 시간을 해드리려고 모였습니다.
네, 모였습니다.
저도 이제 V앱 좀
모였습니까?
예!
해볼게요.
<laughs> 모였습니까?
귀 나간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여기 질문들이 엄청 많은데
네.
아니, 이거를
희준이부터 뽑을까요?
네.
펼치죠. 왜냐면 밑에 있는 분들이 이제 못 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럴까요? 아, 그래요?
자, 펼쳐서 합시다. 질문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어요.
엄청 많은데.
이거 우리 그 찍고도 남은 거예요, 이만큼.
네, 이거 질문 그때 못 뽑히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준비한 거예요, 저희가.
어허.
빠르게 뽑아볼까요?
아름다워. 자, 희준이부터 하나씩 뽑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
무엇을 무엇을 뽑을까요? 하루 훈련 연습 시간은? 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저희는 스케줄 뭐 이렇게 상황이 없으면 12시에 출근해가지고 12시에 퇴근을 한답니다.
하루 연습 시간.
저희의 연습 시간은 뭐 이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질문이 쫙 슉슉 나가볼까요?
그러면 질문한 거는 다시
네, 인성 씨.
네.
턱을 넣어주세요.
저 주세요. 제가 넣을게요.
네.
그럼 제가 다음 질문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게 많으실 수도 있으니까.
두둥뚱 두둥뚱.
각자의 10년 뒤의 모습을 그려본다면 10년 뒤에도 저희는 뭐 이러고 있겠죠?
10년 뒤
변하지 않겠죠? 여러분?
10년 뒤면 우리가 결혼했을 수도 있나?
아, 그러면 안 되죠, 저희는.
결혼은
결혼?
10년 뒤면 저희가
아니지. 30.
30살인가요?
내가 31살.
30대인가 넘죠?
네, 저희 10년 뒤에도 아마 이렇게 질문 답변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네.
네, 저희는 떠나지 않았을 거예요.
네. 네.
여러분 곁을 항상 지켜줄 거니까 여러분도 저희 곁을 항상 지켜주세요. 사랑합니다. 알겠습니다, 승준 씨.
이제 김치볶음밥 차례.
<laughs> 너 볶음밥이래.
여기 이거 한 명만 켜주세요.
요새 즐겨보는 드라마는?
야! 와!
요새 즐겨보는 드라마.
그래. 제가 요새 월요병, 여러분, 월요병이 제가 요새는 뭐?
아, 왜?
힘 빠져.
저기요.
아, 왜 그래?
<laughs> 저기요.
아, 저기 밖에 나가서 싸우고 오세요.
왜 그랬어?
아니, 얘가 영화를 보다가 자요.
제가 제가 대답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laughs> 뭘 보는 걸 안 좋아해요. 어벤져스 보고 잔 사람이에요.
<laughs> 심지어 극장에서 잤어요.
아, 진짜 그건 대박이다. 왜 자요, 근데?
그 드라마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잠든지도 몰라요.
저희 그쪽 이쪽에 올 때마다 저 다 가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저는 치즈 인 더 트랩 아시나요, 여러분? 요새 제가 그걸 보느라 오늘도 한단 말입니다. 이거 연습 끝나고 가서 봐야죠.
저는 그거 내 딸 금사월 재밌더라고요.
내 딸 금사월.
네.
드라마 보시나요, 유진이요?
아니요, 저는 지금 안 보고 있는데 그거 보고 싶어요.
어떤 거요?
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 조진웅 선배님 나오는 그거 뭐더라?
아, 시그널. 그게 엄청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시그널. 네, 그거를 못 봤는데 저 보고 싶어요. 진짜 다 처음부터 보려고요.
형은 뭐 드라마 안 보시죠?
지훈 씨, 저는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드라마가 있죠. 지금 보지 않는데.
아, 그거는 형 나랑 파트너였잖아요.
그러니까요. 항상 막 그때 항상 저희 삶에 희망을 준 뭐였죠?
맞아. 오나의 기신님.
오 나의 기신님.
아, 그거는
아, 정말 명작입니다.
저도 그거 3화까지 봤었는데.
네.
사와.
저 죄송한데 여기
4화인가요?
응.
하나만 읽어도 돼요?
네.
승준 오빠 성인 만화를 정말 좋아해요?
네, 하세요. <laughs>
정말 아니에요. 그거 곽동현이 장난친 거예요. 그거 말하고 나서
저 결제하는 거 봤어요.
<laughs> 저도요.
저도요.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
야, 유진 씨 뽑아요.
아니, 막 뭐가 자꾸
자,
아, 뽑아요, 뽑아요.
나 뽑으면 되는 거야? 아, 네.
막 비번이 틀려서 봤더니. <laughs>
크나큰 중에서 손이 제일 큰 멤버는, 손이 제일 이쁜 멤버는 하고 뽑아달라고 오셨는데,
손이 큰 멤버 저희 그때 자켓 촬영 때 재지 않았었나요?
누가 제일 크지?
네, 그런 것 같던데 저는
누가 제일 컸지 그때?
승준이 형이 제일 컸.
크지 않아요.
승주 형이 제일 일단 손은 크고요. 이쁜 손은 나는 일단 제일 못생겼어요, 손이.
뭐 다 나름 괜찮아요.
승준이 형 손이 제일 큰 것 같은데?
아니, 얘도 희준이가 제일 이쁘네요.
아, 희준이도 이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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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무슨 길다 너 손가락이.
네, 여기 여기.
네.
근데 여기 화면에는 약간 까맣게 나온다.
네, 다음 질문 누가 뽑죠?
네, 승준 씨 뽑아주세요.
네, 승준 씨 뽑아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아요, 저희. 빨리빨리 뽑읍시다.
휴대폰 배경화면은 뭐예요?
배경화면.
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잠시만.
전 저희 로고 이거 팬분이 만들어 주셨는데,
아, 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는 못 보여드리겠어요.
저도 로고예요.
아 진짜요?
네, 전 이거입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다시 희준 씨 뽑으시죠.
그다음 다시 빨리 궁금한 게 많으시니까 빨리빨리 질문을 합시다.
네, 빨리빨리 합시다, 우리.
댓글은 가끔가다 읽어드릴게요.
제일 잘 웃는 멤버.
잘 웃는 멤버. 저희 다 잘 웃지 않나요?
예, 뭐 울 순 없으니까.
<laughs>
네, 다 잘 웃는 것 같아요.
그쵸, 울 순 없죠.
예, 뭐 다 잘 웃는 것 같아요.
잘 웃는데? 네, 다 잘 웃습니다.
아, 근데 이게 좀 희한하게 웃는 멤버는 많아요. 약간 지훈이 형도 좀 약간 희한하게 웃고, 약간 이 형도 약간 <laughs> 희한하게 웃고.
아, 그쵸. 네, 네.
근데 다 웃음소리가 특이해요.
특이해요. 저희 개성이 넘칩니다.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리성 씨 뽑아주세요.
네, 저는 blue. Blue, blue. 뭐야?
블라블라 블루병.
데뷔하면 가장 해보고 싶은 것은?
저는 라디오를 한번 빨리 출연해보고 싶어요.
네, 한 명씩 대답해볼까요?
음.
네.
저는 팬사인회.
뭐 하고 싶으시죠?
저도 네.
팬사인회.
유진 씨는요?
유진 씨.
저는 콘서트 해보고 싶어요.
저도 크나큰 단독 콘서트.
저도요.
왜냐하면 콘서트 하면 이제 저희 팬분들은 무조건 다 오잖아요.
맞아. 그쵸.
안 오지 않을 거죠?
아, 저도 콘서트로 바꿀래요.
네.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같이 함께하면.
나도 콘서트로 바꿀래.
네. 제 질문은
너 혼자 팬사인회.
이렇게
여기까지. <laughs> 아니, 둘이 뭐 안 좋은 일 있으세요?
<laughs> 뽑아주세요.
그래서 내 옆에 안 앉은 것만으로도 얼마나.
<laughs>
<laughs>
거의 양숙이야.
주황색.
좋아.
좋아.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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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아니 그건 파란 거.
아, 2KNK 있는 편지는 다 읽으시는지 궁금해요.
아, 빼놓지
아, 다 읽죠.
빼놓지 않죠.
못하겠죠.
무조건 읽죠, 이거는.
네.
네.
제가 그때 V앱에서도 말했지만 저 너무 읽고 싶은데 없었어요.
네, 삐졌잖아요. 아니 이거.
그때.
아, 근데 방송 후에 되게 많이 써주셨어요.
네, 되게 많이 올라오셨더라고요.
많이 써주셨죠.
네.
지금 팬카페가 약간 이게 생기를 띄우고 있더라고.
진짜 최고야, 진짜.
아니 들어가 봤더니 <laughs>
제가 오늘 보니까
최고야, 진짜
보기 좋아.
어떤 분이 자기 편지에다가 우리 활성화 이벤트라는 걸 하더라고요.
최고야.
네, 많이 활성화됐더라고.
네, 가서 들어가서 꼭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맞아. 편지 거 재밌더라고요. 막 자기 오늘 있었던 일이나 말투가 너무 귀여워요.
아, 난 그게 너무 웃겨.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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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창작 멀티. 너무 다들 팅커벨 분들이 재주가 있으셔.
<laughs> 맞아. 제주 많았죠.
네, 그럼 이제 제가 뽑으면 되나요?
네.
네.
네, 그럼 노란색을 뽑겠습니다.
아, 누나 형인가요?
벌레를 무서워하는 멤버가 있나요? 있다면 에피소드.
벌레를 무서워하는 멤버.
벌레 굉장히 싫어하는 멤버 있나요?
아, 우리 그 에피소드 하나 있었잖아. 저희 이사 온 숙소가 있었는데 저희가 조금 이렇게 더럽기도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집을 이렇게 들어갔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근데 무슨 방바닥을 이렇게 봤는데 분명히 방바닥이 원래 이렇게 마루색이잖아요. 근데 검으시시한 게 이렇게 한 이렇게 줄무늬를 띄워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거는 이거 뭐
뭐 묻었나?
맞아.
묻었나 이러고 가까이서 봤는데 개미 한 7억 마리 정도가
아, 맞아.
진짜로 그때 와
와, 일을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개미들이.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때.
와, 나 진짜 그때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근데
그때 우리 실장님한테 안 걸리려고 <laughs>
신발에 다 들어가고.
맞아.
회사 막 이렇게 돌아서 가고.
맞아. 차마 개미 있다고 안 하고.
저희도 있잖아요. 저희 그 예전 숙소 살 때 한창 그 곱등이 유행하던 시절에 저희가 이제 희준이 인성이 없는 시절에 다른 숙소에 있었거든요.
네. 아 맞아요. 진짜 이만한 거.
그때 갑자기 창문으로 곱등이 이만한 게 들어온 거예요, 진짜.
와, 곱등이
아.
근데 그게 <laughs> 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진짜 옛날에 센세이션이었죠.
1시간 동안 잡았어요. 1시간 동안.
저랑 지훈이가 그 전날에 피자를 먹었었는데 그 피자 꽉으로 잡은 다음에 변기통에 넣어서 막 물 내리고
우리 그거 있잖아. 곤충 잡는 담당. 일단 지훈 형이 뭐 이러고 주방을 막.
아, 야.
아, 그러니까 이게 상상이 돼.
아, 뭐야?
상상이 되니까.
아, 뭔 소리야? 내가 제일 잘 잡아.
그럼 이제 유진 형이 뭐 이렇게 시끄러워 이러면서 그냥 빡 들어가 이러죠.
팍 잡고 야 들어가.
<laughs> 상남자예요.
막 이렇게 아!
아, 뭘 또 그래요. 아, 오버하고 있어 진짜.
아, 내가 무슨 벌레를 봤어, 내가 또 그거.
얼굴 빨개질라 그래. 아.
아 웃겨. 자, 다음
네, 아, 승진 씨 뽑아주세요.
와.
승진 씨 빨리 뽑아주세요.
아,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아, 웃겨.
나가 그냥. 여기 나가라고 써 있었으면 좋겠다.
다들 피부가 매우 좋아 보이시는데요. 피부 관리법 좀 공유해 주세요.
아.
로션 발라요. 베이비 로션.
아, 아니잖아요. 막 팥차,
로션.
표정이 뭐야?
호박차 다 먹잖아요.
그거는 피부 관리가 아니라 붓기. 얼굴 붓기.
아, 근데 저는 제가 피부가 별로 좋지 않은 편이거든요. 근데 저는 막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발라요. 막 스킨, 로션, 수분 크림 막 이런 거 바르는데 이 형들은 폼 클렌징도 안 해요. 근데 <laughs>
저는 심지어 로션도 안 발라요.
피부는 타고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
희준 씨.
네,
네.
아, 네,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아, 오, 딱 내 질문 뽑았어. 희준이 오빠, 로맨스 코미디 영화나 드라마 추천해주세요.
추천해주세요.
이거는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하나만 베스트.
하나만 딱 베스트로.
베스트로 영화?
네, 영화로 해주시죠.
네, 영화. 로맨스 영화.
로맨스 영화는 전 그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굉장히
아, 맞아요. 재밌어.
네.
명작품이죠.
어바웃 타임도 되게 재밌게 봤고 모나의 귀신님도 꼭 보십시오, 여러분.
오나의 귀신은 무조건 봐야 돼요.
또 그리고 제가 다른 거는 공카에 추천해드릴게요. 왜 웃고?
오케이.
저 형 왜 웃어요?
저요, 그만하세요.
자, 인성 씨 뽑아주세요.
이게 진짜
예.
퇴장 이런 거 없나요?
수습이 안 돼.
아니, 나 어제 영화 봐가지고.
<laughs> 너무 웃어가지고.
미래에 자식을 낳는다면 지어주고 싶은 이름은? 우리 그럼 각자 한 명씩 지어주.
저 승준이 형 아들 이름
누구야?
어떤 거요?
박치기.
<laughs> 아니, 남의 아들 이름을 뭐 박치기로 지어요.
아니, 아니
그럼 형도 오희준 씨 한번 아들 이름 지어주세요.
아니 강렬하잖아. 남자 사나이다.
오락실.
오락실이라. 아이, 오락실이라. 오락실이라니.
너는 김치 사발면.
<laughs>
왜?
그건 아니지.
어떡해. 넘어갔어요.
그건 아니지.
알았어.
아, 그럼 제
사과.
아, 그럼 우리 제대로 제대로 지어보자.
아들.
그러면 내가 한 명씩 지어줄게. 왜 웃어요?
그냥 한 사람당 한 명씩 추천해주기 합시다.
아, 그럼 제가 그러면 저는 인성이 형 지어드릴게요.
네.
딸을 정한별 뭐 이런 거. 왜 웃어요? 아, 왜 웃어요? 정한별 이쁘지 않아요?
이쁘네요.
이쁘네 한별이.
그죠? 정한별, 한별이, 정한별 이쁜.
이쁜데. 감사해요.
제가 유치원 때 좋아했던 여자 이름이 한별이었어요.
인성 씨는
<laughs>
정한별.
김치 지어주세요.
지훈 씨요? 저는
아들 약간 네, 저
아들이요?
어떡해. 제 블라인드 좀 쳐주세요.
힘 빠질 것 같아요.
여기 모자이크 좀 이렇게 안 될까요?
아, 이거 마크텔 아니라서 안 돼.
김프라다.
아, 진짜 좀 진지하게 지으라고. 저는
네.
김인성.
아들 이름이죠?
네, 인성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이쁜 이름이에요.
김인성.
네, 이뻐요.
네,
네.
네,
이뻐요.
네.
김인성 이쁩니다.
형은 누구 지어주실래요?
저는
박승준 씨 지어주세요.
오락실 뭐야 진짜.
박승준 씨 지어주세요.
승준이 형 아들은 김몽무.
아니,
아, 박몽무.
박몽무요?
네.
네.
목무?
몽무.
네, 이제 뽑아주세요.
그리고 박목미? 목미?
몽무.
아, 이거 다 날라갔어.
아유, 어이없어.
제 차례예요.
네.
학창 시절 공부를 가장 잘했던 멤버는 누군가요?
짜요!
이 무시무시한 질문.
죄송합니다.
저요. 저 화법 95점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저고요?
네, 내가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가지고.
검증되지 않는 그거고요.
네. 저희 다 그냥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 네, 상식이 많아요.
저는 그 시험 볼 때
이거 안 돼.
제가 하겠습니다.
암기 과목은 다 했고 수학 이런 건 못했어요.
왜 저래?
아니, 댓글을 읽었는데 지훈이 이름 김이 이빨에 꼈네.
엄마.
<laughs> 누가 김이 이빨에 꼈네래.
누구야?
아니, 내가 찾아놨네.
야, 너 아들 이름 김이 이빨에 꼈네래.
<laughs> 그러면
노르웨이?
노르웨이.
누구 팬이죠?
박승준 씨 같은데?
그럼 이빨에 뭐가 꼈네요.
제가 그럼 성이 김이고 이름이 이 이빨에 꼈네요.
이빨에 꼈네요.
그러면 My name is 이빨에 뭐가 꼈네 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 아이디 기억해 놓겠습니다.
노르웨이 기억하세요?
노르웨이 제가 기억해 놓을 거예요. 아이디 바꾸지 마세요.
네.
기억해 둘 거예요.
네, 아, 정신을 잃었어.
자, 이제 제
누구야?
네.
질문을 간식, 군것질을 제일 좋아하는 멤버는요?
네.
자, 우리 둘 다 같이 이야기합시다.
다 같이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승준이
박승준.
승준이.
<laughs> 네.
형.
네.
왜죠?
진짜 베개 밑에 숨겨놓고 먹어요.
<laughs> 저녁에
이게 간식 원래 좋아하면 뭐 간식 그런 게 없어요.
아, 뭔 소리야. 아,
아무것도 없어요.
노르웨이 지훈이 팬이래. 형, 너 팬이래요.
아 진짜? 아 진짜요? 아 제 팬이에요?
노르웨이 지훈이 팬이래.
아 근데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거 약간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지훈님 팬입니다.
아, 예.
죄송해요.
근데 내 사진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승준이 형을 일단 자면서 침대에서 혼자 이렇게 부시럭부시럭 대고 있으면은 네, 이불 밑에서 이렇게
이불 밑에서 이렇게.
어느
아, 뭔
과자 이렇게 긁는
정도냐면 이제 저희가 뮤직비디오 촬영장 가면 군것질들이 되게 많은데 그걸 이제 가방에 싸는 정도라고 해야 되나?
소리야.
네, 그 수준이죠.
항상 이렇게 챙겨가요.
네.
맞아.
네, 다음 누가 뽑아야 되죠?
어디 가든. 네, 질문 해주세요.
네.
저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것. 저 신인상 그리고 팬미팅. 팬미팅 해보고 싶어요.
말로만 들어도 벅차네요.
팬미팅.
저는 연말 시상식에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네, 저도요. 제가 풍등에다가 그걸 적었거든요. 연말 시상식 모두 참여하기.
맞아.
이제 희준 씨예요.
아, 저 뽑을까요?
희준 씨,
승준 오빠 아직 성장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저 키가 1cm 더 컸어요.
2m 아니에요 이제?
아니요, 아직.
요즘 가장 즐겨 듣는 노래를 알려주세요.
빠르게 하나씩 말해볼까요?
저는 요즘 그 존 레논.
뭐야?
왜?
왜 웃어요?
왜 웃어요?
아니, 아니,
왜 웃어요?
왜 웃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요즘 존 레논님 노래랑 그 다음에 요조님 노래 Cheese in the Trap 그 OST를 쫙 듣고 있어요. 제가 요새.
네.
인성이 형은 뭐 듣고 계시죠?
저요?
네.
저는
아, 욕인 줄 아셨다고? 아, 존 레논님이요.
존 레논. 네. 저는 요즘에 그 노래 듣고 있어요.
형 오늘 음주 방송이네요. <laughs> 적당히 해요.
너 형 음주했어?
아니야. 원래 그래요.
나 무슨 노래였지?
형 요새 그거 듣잖아요.
어떤 거? 아, 저 I Want 루크 제임스의 I Want You
아, 루크 제임스.
음.
듣습니다.
저는 커피소년 선배님의 충분해라는 곡 들어요 맨날.
저는 이번에 신곡 지코 선배님 거랑 이번에 박재범 선배님이랑 레디라는 래퍼분
선배님 거.
음.
노래 듣고 있어요.
전 요새 차태현 선배님 노래 빠졌어요.
승준이 형은
진짜로 진짜로 들어요.
진짜로요?
슈가맨 I Love You랑
진짜로 들어.
차에서 들렸잖아요 노래.
Again to Me.
샤워하면서 맨날 들어.
노래 근데 진짜 좋아요.
음.
네, 다음 전가요?
다음, 네, 형이세요.
오빠들 술 버릇은 뭔가요? 술 버릇?
술버릇.
저는 골반이 나와요.
네, 골반이 튀어나오고요.
약간 집 가요.
그리고 저는 고친 건데 도망가요, 집에.
도망가요.
아니, 피곤하면 도망가서 집에서 조용히 자고 있어요.
나 그런 술버릇 있었으면 좋겠다. 도망가.
지금 인성이 형 없어 그러면 인성이 형 어디 갔지? 또 뭐 이렇게 뒷바닥에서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막 누가 물어보면 아, 화장실 갔나 보지 이러면 한 시간 뒤에도 어디 있는지 몰라요.
없으면 숙소 가면 이렇게 이불 덮고 이렇게 <laughs> 제일 행복하게 자고 있어.
지금은 하도 욕을 많이 해가지고 네, 지금 고쳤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김치 씨.
뽑아주세요.
뽑았어요? 제 차례예요?
네, 네.
네,
파란색. 멤버들 중에 왜 자꾸 술 얘기가 나와? 주량이 가장 센 멤버.
주량이 센 멤버
우리 다 같이 얘기해 봅시다.
지훈이 형, 네, 하나, 둘, 셋.
둘, 셋.
김지훈 씨.
네.
한 80병 정도 되나요?
<laughs> 아, 좀 오바 좀 그만하세요. <laughs> 아니, 그냥 네.
제 뒤를 따라가고 있어요. 크나큰 뻥쟁이, 오버쟁이.
술을 먹는 걸 가장 좋아하고요. 그리고 술을 가장 잘 먹습니다.
네. 춤추기 전에 항상 맥주 한 캔씩 가요.
맥주는
해주세요.
유진이 형 뽑아주세요.
술도 아니라고 하니까.
뭔 소리예요?
연습생 기간 동안 힘들었을 때도 있었고 슬럼프가 왔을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어떻게 극복했어요?
이거 질문
극복했어요. 네.
극복.
극복?
저는 슬럼프 있으면은 혼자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슬럼프가 오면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럴 때는 연습을 잘 안 해요.
저도 연습을
저는 슬럼프 올 때 이제 극복법. 저는 요즘에 하나 찾은 것 같아요. 요즘에 카페 들어가면은 솔직히 저희를 지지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의 이렇게 응원하시는 이렇게 편지나 그런 걸 읽다 보면은 되게 진짜 근데 진짜로 마음이 이렇게 편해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힘이 되죠.
네.
힘이 진짜 많이 돼요. 진짜로.
맞아요.
진짜.
힘이 엄청 많이 되죠.
저는 엄마랑 무조건 통화를 해요.
맞아요. 고민 상담소.
저는 친한 친구를 만나거나 그냥 멀리 이 서울에 항상 저희가 신사동에 있으니까 이 서울권을 넘어가요. 놀러 가요. 이렇게 뭐 힐링을 하러 뭐 어디 인근 호수공원 이런 데를 간다던가 그런 데를 가서 이제 좀 힐링을 하는 편이에요.
혼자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혼자서 연극 보러 가고 혼자서 뭐 카페 앉아 있고 뭐 이러는 거.
여기
크나큰 의미가 뭔가요? 크나큰 저희 팀명의 의미 희준 씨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저희 크나큰의 이름의 뜻은 크게 되라 이런 뜻도 있지만 네, 네.
네, 크나큰 사람이 되어라 하고 이제 대표님께서 지어주신 의미죠.
근데 그거를 영어로 이제 약자로 하면 KNKA가 되거든요.
네.
KNK. 근데 그게 K-노크라고 해가지고 K-팝의 문을 두드리다, 그다음에 한국의 음악 시장에 문을 두드리다, 아니면 또 우리가 왔다, 이런 뜻으로 지어지게 됐습니다.
네.
저희 노래 제목도 노크예요. 그래서 그럼 여기 보면 팬카페 어떻게 가입해요 있는데 다음에서 크나큰을 검색하시거나 인스타그램에 보시면 저희 팬카페 주소가 있습니다.
그럼요.
네.
가입해주세요.
하나 뽑아주세요. 다음 누군가요?
승주 씨.
아, 저요?
승주 씨 뽑아주세요.
누가 개인기 제일 많나요? 희준이요.
개인기 뭐
개인기?
누르면 나오잖아요.
저 지금 몇 가지 정도 보여드렸죠?
3250까지 보여드렸는데.
아, 예. 한 4개 보여드렸는데 아마 5억 개 정도 남아있잖아요. 아직.
네, 한 5억 개 정도 남아있는데 이 개인기는 제가 곧 방송에서 다
네, 여러분 지켜보셔야 돼요.
그리고 지훈이도 개인기 하나 있어요.
퍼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SNS 하시죠?
그 SNS 소리.
트위터.
트위터.
그거 효과 한번 해주세요.
트위터 이렇게 새로 고침할 때 나는 효과음.
네.
다 할 수 있는 개인기죠?
네.
네.
다음 질문이요.
형, 또 하나 보여주세요.
<laughs>
잠깐만.
다음 질문이요.
또 하나 있잖아요. 아, 뭐야?
뭐예요 이거?
자,
그거 형 방구 소리잖아요.
네.
뽑아주세요. 넘어갑시다. 패스.
<laughs> 아니 그지?
뭐예요?
다음 뽑아주시죠.
나 내가 뽑을지.
<laughs> 다 할 수 있대.
똑같대.
승준아 더워요? 좀 더워요.
누가 제일 운동 잘해요?
운동.
네.
유준이?
각자
운동? 할 수 있는 운동이 다르죠.
다 다르죠.
네. 다 뭐 하셨죠?
희준 씨는 뭐, 네, 좀 좋아했고, 네.
아, 저는 축구를 한 8년 정도 했었고요.
저는 이제 수영 선수 했습니다.
네.
저도 8년 정도 했습니다.
저는 태권도 했었는데
몇 단이었죠?
저 4단이요.
4단.
한 8년 했어요.
굉장히 태권도를 잘하시는 분이에요.
저도 9년.
그리고 골키퍼도 아주 잘해요.
네.
네.
축구 골키퍼 잘하고, 유진이 형은 일단 육상 선수 출신이고요.
네.
최고 출신.
네. 최고 남자예요.
근데 1년밖에 안 다녀가지고.
네.
승준이 형은 정말 착한 학생이에요.
네.
정말 그냥
<laughs>
저
착하고 그냥
모범생이요.
공부 되게 잘하고.
성실한
교무실 청소 맨날 아침 일찍 가가지고 하고.
네, 그런 스타일.
꼬막 잘 캐고.
네.
<laughs>
저희 학교가 반이 별로 없어요.
네, 다음 분 뽑아주세요.
다음.
아, 댓글 보면 핸드크림 사건이 뭐예요?
여기 보면 핸드크림.
아, 핸드크림 사건.
그 진짜예요.
아, 나 진짜로 아니
그 진짜로 그랬어요?
내가 지켜봤잖아 어제.
어저께 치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치약 없었는데 승준이 형이 자기 가방에 있대.
제가 어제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막 이렇게 불이 꺼져 있었는데 나한테 막 이렇게 꺼내서 짜주더라고. 근데 치약이 되게 특이하게 생긴 거야. 그래서 아 이게 혼자 진짜 혼자 좋은 거 쓰는구나 이러고 있어.
비싼 건가 보다.
이거 짜주는데 되게 얇게 나와 치약이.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가서 양치를 하려 하는데 냄새가 너무 좋은 거야. 이게 막 그 사야 되는데 되게 달콤한 거야. 그래서 봤더니 핸드크림이었어. 그 양치 했었는데 큰일 날 뻔했어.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그랬던 거였어요.
형.
입 코팅 될 뻔했네.
네.
네. 향기로 가득할 뻔했어.
다음 질문 뽑아주세요.
질문 누구예요?
다음 질문 전가요?
인성님.
네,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순간 우리 하트가 6만 개가 돌파했네요. 아, 짱이야 진짜.
아, 요즘 파트 수가 많아졌어요.
아, 진짜 행복해요 요즘 방송을.
자, 아, 네, 행복하시죠?
네, 네, 네.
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예, 행복가요.
자, 산이 좋아요, 바다가 좋아요. 한 명씩 대답하시죠. 하나, 둘, 셋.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저도 바다.
저도 바다.
산.
역시 경복이 형.
<laughs> 역시 경복.
바다는 질릴 수도 있어요.
저 오이 먹으면서 산 타는 거죠.
나중에 선캡 쓰고 쑥 캐러 갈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산삼.
<laughs> 아, 산삼 이런 거.
산삼. 어떻게든 좋은 거 먹어보려고.
아니.
몸에 좋은 거 먹어보려고.
뽑을게요. 처음에 제일 어색했던 멤버.
어색했다면 뭐, 이 본인이 가장 본인이 어색했을걸?
네, 지훈이 형이 저희를 가뒀을걸요? 이렇게 약간 숫기가 없어가지고
저는 어색했던 멤버. 아, 글쎄요. 저는 다.
<laughs>
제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거짓말하지 마요. 나한테는 안 그랬잖아.
세상과 낯을 가렸어요.
왜?
나한테는 안 그랬잖아.
그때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니, 처음 보는데 집에서 자고 가래. <laughs> 자기 집에서.
아, 자기 집이라뇨.
<laughs> 처음 보는데. <laughs> 처음
숙소였잖아요.
아, 너무 야해.
보는데 자기네 숙소에서
무슨 내 집인
아,
아, 너무
것처럼 그래.
살면서 처음 보는데.
야해.
우리 그때 저희 인성이 형이랑 저랑 여기 들어오기 전에 경복이 형이랑 일단 미팅을 했었어요. 그냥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냥 막 진짜 첫 만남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되게 저한테 야, 너 짐 지금 다 싸가지고 숙소 들어와 이러는 거예요. <laughs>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래서 당황해서 다 끝나고 아, 네 막 이러고 인성이 형한테 형, 저 형 뭐예요? <laughs> 내가 이랬던 기억이. 네, 이랬던 기억이.
아, 네. 다음 질문 뽑을게요.
유진 씨 뽑아주세요.
아.
시간이 얼마 없어요. 저희가 5분 남았어요. 5분.
5분 남았어요?
뭐야, 벌써? 빨리 하자, 빨리.
셀카 찍을 때 즐겨 쓰는 필터, 즐겨하는 포즈도 알려주세요.
이거요.
저는 이거요.
아, 얘 이거 많이 쓰고, 얘는 이거 많이 쓰고.
우리 각자 하나씩 여러분의 포토타임을 위해 각자 밀고 있는 포즈 하나씩 해볼까요?
아, 뭐 포즈는 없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게 뭔가요? 아니, 나 포즈를 잘 안 해가지고.
됐죠?
됐짱. 네, 자 빨리 한 바퀴 돌까요?
네.
승준 씨 뽑아주세요. <clears throat>
우리 오늘만큼은 갑자기 안 뚝 하고 끊기지 않게.
맞아.
제일 나가고 싶은 예능 라디오.
예능 라디오?
자, 우리 하나씩 말할까요? 저는 런닝맨.
저는 냉장고를 부탁해.
저는 정글의 법칙이요.
저는 심심타파.
식신로드.
치킨 로드.
네.
그렇고요.
바로 뽑아주세요, 희준 씨.
아, 지금 한 바퀴 돌았잖아요.
네, 그럼요. 희준 씨 바로 뽑아주세요.
네. 아, 또 뽑아요?
네.
지금 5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과연 돌 수 있을까요?
아, 그럼 우리 댓글을 이제 봐줄까요?
이제 댓글을 좀 보고.
그럽시다.
여러분, 이거는 또 저희가 또
주간 아이돌도 굉장히 나가고 싶죠.
여기
어우.
이만큼 남았으니까 또 할게요.
승준 오빠 오늘 패션 뭐예요 이러는데 제가 어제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라는 영화를 봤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패션 공부를 좀 했고요.
네.
그럼 오늘 룩에 대해서
오늘 컨셉
네.
말씀해 주세요.
근데 오늘 여기 상의는 되게 블랙으로
네.
항상 블랙이잖아요.
네. <laughs> 형 블랙밖에 없잖아요.
맞춰 입은 건데 오늘 솔직히 저는 하의가 안 나올 줄 알았어요.
레드랑
네.
네.
V앱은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아까 여기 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오늘 바지 이런 거 입고
우와, 거기 쿵푸다.
그 뭐예요? 쿵푸 아니에요?
무릎이.
형, 이거 바지는 쿵푸 팬더 보고 영감 받았나요?
아니요.
<laughs>
입다 보니 늘어나더라고요.
그걸로 패션 공부 아니에요. 악마는 프라다.
그냥 어제 보고
유진이 오빠 복근 있어요?
누구세죠? 누구시죠?
<laughs> 복근
유진이 형.
좀만 기다려요.
곧 생길 예정입니다.
네.
네, 좀만 기다려요. 복근 갖고 올게요.
원팩 복근.
바지 멋있다.
형 신경 쓴 거니 옷에.
긴 머리 대 짧은 머리.
누구?
저 긴 머리.
여자?
네.
긴 머리.
긴 머리.
저도 긴 머리요.
둘 다 좋아. 긴 머리.
다시 배우고 오래.
왜 YMB에 들어왔습니까?
저는 큰큰이들이 좋아서.
아,
크나큰 멤버들이 좋아서.
저는 이유가 없이 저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느낌이 좋았어.
그쵸. 느낌이죠, 무조건.
네.
저는 그냥 이게 마지막이다 하고 들어온 거라서
네, 맞아요. <laughs> 맞든다. <laughs> 자, 우리 이제 그 마무리 인사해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이제 또 갑자기 꺼질 수도 있어요.
아, 맞네. 또 꺼지겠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희 내일 V앱도 9시죠?
네.
네, 내일 9시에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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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많은 질문은 또 저희가 이렇게 아직 안 읽었으니까.
내일 또 쓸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요.
네. 그래도 혹시 많이 남겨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가 다 대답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하트 67,000개네요.
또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내일은 어떤 재미로 어떤 감동으로 찾아올지 모릅니다.
감사해요.
자, 우리 그거 한번 할까요? 우리 방송은 내일 방송은 재밌고
신나고
유쾌하고
감동적이고.
행복하고.
그런 크나큰 V앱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해 주시죠.
네, 지금까지 크나큰이었습니다.
크나큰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인걸.